어, 오늘은 이제 이 예쁜 거, 어, 파스타인데 파르팔레라고 해서 이제 청정원이네요. 어, 청정원에서 이제 색다르게 어, 나왔어요. 좀 비싸요. 어, 기존 이제 오뚜기보단 비싼데 그냥 새로운 거니까 어, 유튜브 찍기 위해서 사봤죠. 어, 그래서 음, 이렇게 나비 모양의 파스타예요. 외국은 이런 파스타를 많이 먹는데 저희 나라는 이제 흔하지 않죠. 어, 그냥 그 오뚜기 파스타가 전부죠. <laughs> 여는 거는 불량하네요. 어, 이 냄비 너무 잘 쓰고 있죠. 그래서 좀 고급인데 찍찍이를 주던지, 그쵸? 이렇게 지퍼백을 주던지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쉬워요. 굉장히 예뻐요. 색상도 넣고 이게 또 맛이 또 틀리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 이게 이것마다 보통 팔 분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십일 분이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어, 저거 잘 안 되나 봐요. 어, 늦게 이제 굉장히 예쁘죠? 음, 이거 찍어도 되겠다. 그리고 이것만 넣으면 좀 그러니까 이것도 같이 넣어 볼게요. 이렇게 그 할로윈 그런 파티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아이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두 덩어리 정도. 어, 이것도 사실 많겠지만 세 덩어리, 제 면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음, 이게 일 인분일 거예요. 알기 쉽게. <laughs> 어, 요게 일 인분일 거예요. 아니면 두 개가 일 인분이던지 그 정도로 어, 생각보다 그래요. 자, 이거는 이제 물에다 넣고 이제 젓지 않고 한번 해볼게요. 어, 일단은 다 됐죠? 굉장히 예쁘죠? 어, 그리고 이거 이제 그 그냥 일반적인 저희 나라 것도 있는데 그 고추가 들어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고추가 들어있는 거 샀어요. 어, 이거 외국 거죠? 딱 봐도 <laughs> 외국 냄새. 그리고 이것도 하나 사고. 저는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비싸요. 음. 그 나라에서는 쌀 텐데 저희 나라 수입해서 이게 저희 나라 이 맛이 안, 안 나더라고요. 저희 나라는 잘 안 돼요. 아쉬워요. 음, 음, 냄새. 그래서 우선 이거부터 이제 맛을 볼게요. 이제 비싼 고급 레스토랑 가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사실 이거는 얘가 다 좌지우지해요. 요 파스타 소스가. 어. 자, 별거 없죠. <laughs> 저예산, 어, 블로 유튜브. 물이 막 흥건하게 나와. <laughs> 물도 이제 이렇게 건져서 탈탈 털어야 되는데, 그쵸? 음. 그래서 그리고 볶아야 되는 거예요. 아시죠? 어, 이거 원래 그러니까 이걸 꺼내면서 이제 볶아야 되는 건데, 뭐죠? 어, 저는 이제 제 유튜브 채널 보시는 분은 알, 귀찮으니까, 어, 맞닿아 있는 귀찮음에 이제 이기지 못해요. 어. 음, 일반적인 파스타 느낌? 음, 그러네요. 뭐 식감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요. 그냥 이제 요즘 두부 이제 그런 게 있는데, 두부 면 있잖아요. 그런 게 있는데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조금 너무 끓였나? <laughs> 좀 딱딱하던데 너무 끓여서 그런지 몰라도 그러네요. 다 그러죠. 어. 퀄리티가 어, 높은 영상을 <laughs> 원하시거나 어, 빠른 영상을 원하시면 딴 어, 방송에 가시면 되죠. 음. 좀 맛이 강했으면 좋겠는데, 음, 이게 파스, 파스타 소스가 물이 이제 들어가서 그런지 이제 음, 톡 쏘는 그게 없네요. 여기다 이제 올리브 오일도 넣고 이제 <clears throat> 이제 볶아야 되는데 진짜 귀찮아요. 음, 그 닦기도 귀찮고.
이제 음, 대망의 요거 예쁜 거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아이들이. 그러니까 이거가 주 재료가 아니라 그 다른 게 주 재료고, 이제 이거는 이제 몇 개 넣는 거죠. 알기 쉽게 예쁘라고 그런 것 같아요. 도저히 안 되겠으면 이거 한번 이제 물 빼고, 어, 볶아 볼게요. 아까우니까, 그쵸? 음, 과연 맛이 달라질까 하고, 어, 해보는 거죠. 굉장히 안 예뻐져요. 이건 좀 더 단단하네요. 역시 <clears throat> 우리나라 입맛은 우리나라 그 입맛이 맞는 것 같아요. 파스타가 음, 자극성이 없어요. <laughs> 외국 것들은 음식들이 대부분 자극성이 덜해요. 음, 이거 한번 아까우니까 볶아볼게요. 어, 이번엔 정상적으로 음식을 만들었어요. 어, 이렇게 원래 볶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음, 볶았어요. 너무 맛이 없어서 아깝잖아요. 그래서 한번 볶아봤어요. 원래는 이제 절대로 안 볶는데 유튜브 찍으니까 어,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죠. <laughs> 유튜버의 인생. 이렇게 됐고, 한번 음, 너무 뜨거워요. 역시 이게 <clears throat> 소스가 너무 이제 싱거운 소스예요. 이렇게 볶았어도 음, 뭐 짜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짠 듯한 맛을 먹어야 되는데 그런 맛이 전혀 없어요. 이게 더 짜다. <laughs> 음, 피클이. 나트륨이 진짜 음, 거의 없는 느낌? 그러니까 나트륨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뭐가 없어요. 분명히 뭔가 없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 맛도 안 나요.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이제 넣어야겠죠. 예를 들어서 이제 새우를 넣던가 뭐 고기를 넣던가 뭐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이제 전문가들이, 그러니까 외국 사람 전문가잖아요, 저희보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먹을 때는 그렇게 먹는데 저희 나라는 이제 이거 하나 놓고 먹잖아요, 그렇죠? 음. <laughs> 역시 아까보다 맛이 더 심심해졌어요. 그래서 오늘 <laughs> 음, 대실패죠. 돈은 돈대로 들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